공월의 노래 피브이, 달밤의 서사시. 달밤이라고? 달 얘기를 또 하네? 어차피 공월 일 년 동안 한다고 했으니까. 이게 사실 메인이지.
달의 이야기가 궁금하니? 그건 아주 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
누구야? 저 등짝 그거 같은데?
아저씨, 네페르 언니가 이야기 시작했어.
단장 아니야, 단장?
알려줘서 고맙다.
진짜 단장? 진단장 말고? 아저씨 안엔 신캔가 보다. 얘네 누구니? 세 명 있네. 이네판 알고. 어, 바르카.
어...
얘는 처음 보는 애네. 얘도 로봇 같은 한쪽 팔이?
응? 달은 저 멀리 있고 먹고 살기도 힘든데 더럽게 한가하네.
귀여워. 얘 시틀라리 같다, 얘는 뒷모습이.
어? 아! 야, 너 머리 장식 되게 특이하다.
뿔? 장식이 아니라 뿔 같은데?
누가 만든 거야? 나도 소개해줘.
어. 남잔가 봐, 목소리. 어? 보라머리에 뿔? 둘인 아니야? 벌써 나, 용, 용! 지금
당시 세상엔 삶과 죽음의 경계가 없었고 의지는 무수한 존재 속에서 흘렀어.
트레이시 용이잖아요. 포트레이트가. 벌써 나온다고? 왜 지금 여러 명 있었는데? 이거 뭐야? 아, 세 개의 달인가 보다. 달의 세 자매.
한때 행성을 지배한 원초의 생명은
원초의 생명이 용이죠.
세 개의 달을 대지에서 풀어주었지.
얘네가 파네스보다 오래됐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파네스가 오기 전에 용들이랑 잘 살았던 거죠. 대지에서 풀어주었다는 얘기는 하늘로 날아갈 수 있게, 달로. 그래서 얘네가 천사 종족이죠.
불바다의 해에 이르자 칠흑 속에서 원초의 목소리가 다시금 울려 퍼졌어.
어? 뭐야, 주존? 뭔데 뒷모습?
산드로네님.
아, 산드로네.
또 서리달 아이인가?
우인단. 여기 이제 어차피 우인단네 나라니까. 서리달 아이.
가소로운 저항이군.
아, 얘네가 중앙정부에 저항하나 보다.
밝은 서리달이시여, 히페르보레아의 자손이자 당신의 사자로서 청하나이다.
서리달 아이가. 얘는 저번에 나온 애죠. 뭐 세 글자짜리 이름. 보레아의 자손이 그 고대 왕국이니까
부디 눈길을 내려주소서.
원래 천리에 저항했던 애들.
당신의 눈물이 차가운 밤을 가르며 잊히고 버려진 저희에게 인도의 빛이 되어주기를.
달 신앙을 갖고 있네요. 라우마. 음. 뭐야? 전자검문고?
애초부터 이야기 때문에 온 거 아니잖아. 맞지?
얘도 이쁘다.
얘기 벌써 다 끝났어?
전자검문고에 왜 숫돌을.
아니, 다만 나보다 이야기를 더 잘하는 사람이 왔거든.
칼이네. 검문고. 검문고인 줄 알았어. 누구셔?
오늘날 달빛이 닿지 않는 곳에서 과거의 그림자는 별에게 사냥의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했어.
어? 날개야? 어? 저게 천사 날개구나. 원래 선령의 원형이죠.
맞아. 난 달 때문에 왔지.
개멋있다 캐릭터. 야, 능말이네 저거. 꿀 잘하네. 픽? 어? 초승달 그렸죠. 캐넌. 오, 얘 아까 나오던 애다. 맞지?
상대를 잘못 찾아왔군.
등 보여주네.
사라져라.
오, 멋있다. 어, 얘, 얘도 우인단 아니야?
과거는 물에 미래를 비추고 거짓된 장막은 흔들리기 시작했어. 서둘러.
콜롬, 콜롬비아.
달이 곧 추락할 테니.
나야? 콜롬비나? 리셔.
와, 드디어 도착!
어, 아줌마다. 저거 클레 폭탄.
저번에 왔을 때보다 훨씬 엉망이네. <laughs>
알베도 왔네.
슬슬 움직이시려고요? 앨리스 아줌마?
까마귀. 와, 모자 봐. 마녀 모자 개쩐다.
급할 거 없잖아. 난 친구부터 만나러 갈래.
이게 아줌마라고? 이게 어떻게 아줌마?
이쪽 친구는?
이쪽 친구? 이야, 방랑자 오랜만이다.
여기서 헤어지지.
같이 왔구나.
난 받아낼 빚이 있어서 말이야.
야, 근데 캐릭터가 몇 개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와, 지린다. 야, 몇 명이야 지금? 어, 얘 등발. 그리고 산드로네. 그 라우마, 바르카. 얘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금발 얘는 모르겠고. 얘가 둘인 아이네. 이 친구도 모르는 친구. 모르는 친구, 모르는 친구.
얘는 고양이 같다. 여기 고양이 귀같이 보이죠? 비니 위에. 겁나 많이 나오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야? 오, 지리네. 나 이 두린 파트에서 꽤 깜짝 놀랐음. 얘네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중요 캐릭은 아닌 것 같아요. 한 사성 느낌이고 얘도. 그리고 두린이 오성으로 나오겠죠? 나오면. 두린이 서사가 아무래도 좋으니까. 아, 오랫동안 기다렸다 진짜. 는 뻥이고 거의 기다린 적 없음.
당시
크, 용. 씨. 용 portrait 나올 때 진짜 깜짝 놀랐네. 여기 보시면 이 세 명이에요. 지금 파란색, 흰색, 보라색. 이게 달의 세 자매 같아요. 그죠? 달의 세 자매들이 의지는 무수한 존재 속에서 흘렀어. 그러니까 원초의 바다인 것 같아요. 여기 티바트 고대 원, 그 원초 티바트? 이런 느낌.
무수한 존재 속에서 흘렀어.
얘네를 근데 이제 용왕이 걷어가지고 뭐 니벨룽겐이겠죠.
한때 행성을 지배한 원초의 생명은
한때 행성을 지배한 원초의 생명이니까 이게 아마 니벨룽겐일 것 같아요. 니벨룽겐이 얘네를 이제 하늘로 보낸 거죠. 뭐 싸워가지고 주먹으로 날렸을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얘네한테 살 수 있는 공간을 줬겠죠. 쟤네가 천사족이잖아요.
세계의 달을 대지에서 풀어주었지.
그러니까 선령 종족의 원형. 세계의 달을 대지에서 풀어줬다. 이게 어, 니벨룽겐이 티바트에서 쟤네가 살 곳을 마련해줬다. 그거의 상징 같은 게 이제 달인데 이게 그런 얘기가 있어요. 나선 비경이 왜 우리가 나선 비경을 지하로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티바트가 거꾸로 되어 있다는 얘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사실은 티바트가 공동이고 지하로 가는 건 하늘로 가는 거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예, 티바트 공동설. 그래서 나선 비경을 내려갈 때마다 층수가 올라가죠. 그게 그 나타 쪽 하늘뱀선이라고 공중에 떠있는 배 있죠. 오치칸이 만든 거. 걔랑 밧줄로 옛날에 연결돼 있었다라는 얘기 비슷한 게 있어요. 궤도 엘리베이터. 그게 이 달하고 연결돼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나탈란티아 제국 때 궤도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달하고 왕래를 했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렇단 얘기는 이 용족이 이 달이라는 인공 구조물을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뭐 대기를 관측하거나 아니면은 이 궤도 관련된 업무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쟤네들을 이제 직장 생활을 하게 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원래 용족이랑 천사족이랑 잘 지냈다 그랬는데 용족들은 그들의 기술로, 문명 기술로, 그러니까 열소 기술이죠. 그걸로 하늘에다가 달이라는 인공 관체, 천측 그 천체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얘네가 살고 일하도록 해줬다 이런 얘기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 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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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중요하거든요.
속에서 원초의 목소리. 불바다의 해에 이르자.
뒤에 딱 보는 거 주존. 아, 물론 이제 남캐들이 이렇게 등짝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멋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 수메르의 그 운동 그 안 했지만 근육이 많은 그 친구, 학자님, 그 친구도 그렇고, 어, 아마 느비에트도 이 자세 있을 거예요. 그쵸? 예. 이런 애들 보통 강캐죠. 회사에서 미는 애들. 어, 아라이탐. 강캐들인데, 자, 여기서 요르문간드 퀴즈. 케빈은 <clears throat> 처음으로 이런 등짝을 보여줬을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떤 대사를 했을까요? 자, 여러분 붕삼 다 했죠? 필수 과목이잖아요. 자, 채팅창 왜 멈춰있지? 자, 힌트. 제레가 이런 말을 합니다. 케빈이 저러기 전에 사쿠라 오네짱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케빈이 나와가지고 뭐라고 합니다. 그걸 듣고 제레가 에? 이러죠. 아저씨 누구세요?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제레는 원래 케빈이랑 같이 그 거품우주를 돌아다녔단 말이야. <clears throat> 이때가 케빈의 첫 등장이죠. 케빈이 딱 그 말을 하죠. 헥토르와 <laughs> 이렇게 말하죠. 근데 말투가 딱 바뀌니까 제레가 에? 이러는 거. 뭐야, 끝났어. 그 장면이죠. 헥토르는 자신의 왕국이 몰락할 걸 알았고 아킬레우스도 주저없이 전장에 나섰다 이런 얘기했죠. 이거랑 똑같은 이야기가 거기에 나오죠. 엘리시아가 케빈 너는 영웅이야 이런 식으로 위로하려고 하니까 케빈이 어, 우리를 구할 수 없다는 걸 알아도 영웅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랑 같은 얘기죠. 그러니까 의무를 다해라 이런 얘기죠. 우리가 이길 수 없고 승리할 수 없고 살아남을 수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영웅이 되어야 된다. 딱 이제 그 말을 할 때 나오는 등짝의 자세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말을 덧붙이죠. 인류는 반드시 붕괴에 승리한다. 크으, 이거거든, 주존. 자, 이로써 알 수 있죠. 우리는 생각보다 붕괴에 대해 모른다. 방금 증명했죠? 여러분 잘 몰랐죠? 그러니까 케빈이 그 말을 했던 거예요. 너희는 붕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붕괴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요. 선택이나 존망의 문제와 관계없이.
자, 그 다음에 산드로네가 나오고요. 음, 이 친구는 장례식 때도 봤으니까 뭐 별건 없는데 중요한 건 그거죠. 서리달 아이가 지금 스네즈나야의 우인단, 그러니까 정부한테 대항하고 있다. 그래서 이 달을 섬기는 애들이 얼음여왕과 같은 편이 아닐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나서 라우마가 나오는데 얘가 달의 신앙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히페르보레아의 자손이.
히페르보레아, 이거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보레아라고 나오는 이제 고대 왕국의 유적지가 있죠. 물속에 가라앉아 있는 부분들도 그렇고 그 폰타인 아래쪽에 보면은 보레아 영지 뭐 이런 게 나오죠. 근데 이 보레아도 고대 왕국으로 제가 알기로는 천리한테 그 수정못 있죠. 살다그니르가 맞은 거. 그거 딱 맞으면은 거기서 이제 원소 에너지 막 나와서 사람들 다 죽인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설산에도 떨어지고 여기에도 떨어지고, 그쵸. 한천의 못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그게 이제 설산에 떨어져서 냉기를 뿜어서 한천의 못이라 거기선 그렇게 불린다고 하고 또 다른 데선 이름이 또 달랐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공통된 이제 명칭은 수정못 이렇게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수정으로 만들어진 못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미국이 옛날에 만들려고 했었던 그 신의 지팡이라는 그 환상 속의 무기 있죠. 그거를 이제 모티브로 가져온 것 같거든요. 인공위성에서 이렇게 텅스텐 발사하는 거. 그게 십 톤짜리인가 백 톤짜리인가 그거 던지면은 이제 방사능 오염 없는 핵폭탄급의 무기가 이제 발사된다고 하죠. 근데 그게 실제로 못했던 게 그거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대요. 속도가 너무 빠르고 그리고 이제 대기권을 돌파할 때 열이랑 막 이런 그 충돌, 폭발 같은 게 너무 많이 발생해서 제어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적재적소에 쏠 수가 없어요. 인공위성이 지구를 따라 돌잖아요. 그러니까 원하는 때에 신의 지팡이를 발사하려고 하면은 인공위성으로 지구를 도배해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은 거기까지 갈 수가 없으니까 직선으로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미군이 안 했는데 이거 도입을 안 했는데 그 휘페르보레아 왕국이 이제 저 신의 지팡이 비슷한 수정못을 맞고 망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본인이 지금 자손이라고 하죠. 이게 저 천사 종족이 달의 세자매가 몰락하면서 막내만 살아남았다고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막내가 이제 자신의 몸을 의탁했던 게 처음에 층암거연이라고 나와요. 그 층암거연에 있는 거꾸로 된 그 신전 있죠. 그게 원래 달에 있었는데 달 세 개 중에 두 개를 부시면서 그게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층암거연에 거꾸로 박힌 거죠.
그래서 거기서 지냈다 처음에. 그러다가 이제 그 안개섬 있죠. 추르미. 그쪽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몸을 의탁했다. 뭐 이런 기록들이 좀 나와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이제 그 막내 자체는 리월로 가고, 그래서 얘가 백마선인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천사 종족들은 선령으로 퇴화하는데 제가 보기에 그 중에 일부가 이 서리달로 간 게 아닐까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당신의 사자로서 청하나이다. 부디 눈길을 내려주소서.
얘가 이제 그 막내인 캐넌을 부르는 것 같아요.
당신의 눈물이 차가운 밤을 가르며 잊히고 버려진 저희에게 인도의 빛이 되어주기를.
왜냐하면 천사족에서도 그들이 믿고 따른 집정관들이 있었을 테니까 그 세 명, 세 자매.
애초부터 이야기
얘는 좀 티에스된 행추 같은데? 예쁘다. 전부 다 녹색이네. 속눈썹까지 잘 뽑았네. 캐릭터 얘도 좀 좋네요. 닌자 같기도 하고.
때문에 온 거 아니잖아. 맞지?
하, 얘기 벌써 다 끝났어?
이거 있죠? 이거 보이시나요? 이것도 수정못 같아 보이거든요. 이 수정못이 떨어진 데가 설산이랑 어 그 고대 왕국들에 한 번씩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사막에도 떨어져요. 그래갖고 저것 때문에 사막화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막이 원래 더 좁은데 수정못 맞아가지고 사막화가 더 넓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타 지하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뚫고 내려간 거지, 지하까지. 근데 여기 보니까 이거 이게 이제 초승달 거꾸로 된 거 밑으로 내려간 초승달 요게 이제 이 동네에 사용하는 조명 같거든요. 예, 모래폭풍 보는 곳. 이 조명 같죠, 이거? 그러니까 노드크라인데 지역이. 근데 여기도 수정못을 맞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빛나거든요. 대충. 이게 빛이 식으면 하얗게 이제 보이는 거고 그냥 원기둥으로.
오늘날 달빛이 닿지 않는 곳에서 과거의 그림자는 별에게 사냥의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했어.
얘는 누군지 모르겠다. 근데 눈에 원석이 들어있네.
맞아.
크, 목소리 봐.
난 달 때문에 왔지.
개멋있어. 이게 우리 형이야 이제부터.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춤신춘왕하고
왔군.
멋있는 애 나오고
사라져라.
사라져라. 요거는 해석이 나왔나? 이거 원신 글자 같은데? 뭐 외국 애들이 해주겠지 이건. 등장인물들 설명 다 나왔어요. 호랩. 음.
우리 미래를 비추고 시작했어.
서둘러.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앨리스 같아요.
곧 추락할 테니.
제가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드디어 도착!
이건 원래 내일쯤 공개하려고 그랬는데,
저번에 왔을 때보다 훨씬 엉망이네.
슬슬 움직이시려고요? 앨리스 아줌마?
자, 앨리스의 외형을 잠깐 봅시다. 드디어 캐디가 뽑힌 것 같은데
급할 거 없잖아. 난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리고 어 제가 어제 그저껜가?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썼었죠. 뭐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고, 게시물을. 그게 이제 음, 아 이것만 올렸구나. 이 전건에 에반게리온 관련된 거죠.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거죠. 보시면은 이제 요게 나오는 게 그 죽음의 나무라는 겁니다. 죽음의 나무가 나오는데, 요게 에반게리온에 등장하는 세피로트의 나무가 생명의 나무고, 그걸 거꾸로 뒤집으면은 죽음의 나무예요. 이거를 클리포트의 나무라고 부릅니다. 어디서 들어봤죠? 클리포트. 클리파가 껍데기라는 뜻이에요. 장벽이라고도 불러요. 어디서 들어봤죠, 여러분 지금? 그래서 요 원 하나하나가 클리파라고 불려요. 클리파. 보통 이제 세피로트의 나무는 맨 밑에가 인간이고 맨 위에가 신의 의지 같은 거예요. 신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단어로 왕관이라고 불려요. 그래서 인간이 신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가야 하는 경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어떤 수행을 거쳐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뭐를 달성해야 되고 뭘 초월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여기를 원을 통과하는 거예요. 꼭대기까지. 근데 이걸 뒤집었다 그랬죠. 그게 클리포트의 나무라고 했죠. 반대로 하면 뭐겠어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뭐가 되는 거예요? 악마가 되는 거예요. 사탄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맨 위가 사탄이에요. 얘는, 클리포트는. 근데 아까 뭐라고? 이게 원 하나가 클리파라 그랬죠. 클리파. 근데 세피로트의 나무에는 원 하나가 세피라예요. 여기에는 대응되는 대천사가 있어요. 수호천사. 원, 원마다 있는 거예요. 근데 어, 클리파는, 그러니까 악마의 나무, 악, 이 죽음의 나무는 이 원에, 원에 있는 클리파에 대응되는 수호 악마가 있어요. 그 중에 몇 명만 이름을 말해볼게요. 어, 바알. 어디서 들어봤죠?
아스모데우스. 어디서 들어봤죠? 아스타로트. 들어보셨죠? 바알세불. 들어봤죠? 자, 바알이 누구예요? 라이덴 A. 그 다음에 아스타로트는 이스타로트로 변주되죠? 아스모데우스는 아스모데이로 변주되죠? 그리고 바알세붑은 라이덴 마코토죠. 여기 원이 열 개예요, 총. 열 개 중에 네 개의 이름이 한 집단에 쓰였어요. 전부 집정관입니다. 자, 클리포트의 나무를 참조하고 있죠. 누가 봐도 명백하게. 그죠? 자, 근데 이게 무슨 나무라고? 죽음의 나무예요. 뭘 하기 위한? 악마가 되기 위한. 그럼 맨 위에 뭐가 있겠어요? 이 집정관들의 우두머리. 파네스겠죠. 그래서 요 얘기를 컨텐츠로 만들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 악마에 저항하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걔네들이 뭐예요? 천사죠. 근데 원신에 천사족이 나오네. 그죠? 어. 천사족에 관련해서 여러 서적을 보면은 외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외모에 대해서. 어, 특히 막내 얘기를 할 때 조금 드러나는데 초승달같이 웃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입모양이 초승달 같다. 왜냐면은 얘가 막내다라는 얘기를 이제 뉘앙스를 주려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추가적으로 그 관련해서 이야기가 더 나오는데 뾰족한 귀, 백발에 가까운 금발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하나 나오는 게 금안. 자, 어떤 느낌 드세요? 백발, 금안, 뾰족귀. 뭐죠? 금안 엘프죠. 다시 볼까요? 여기 있네. 얘 캐논은 아니겠죠? 그럼 너무 시시하잖아. 제가 볼 땐 천사족 같아요. 이렇게 비슷하면. 이 엘프기 계속 궁금했었죠. 왜 엘프야? 근데 이거 보면 볼수록 천사족 같아. 천사족의 생존자 느낌? 자, 그래서 제가 만들던 그 컨텐츠의 썸네일이 뭐냐? 저는 캐논의 상상도를 그렸습니다. 여기 있네. 그만, 뾰족귀, 백발, 사슴뿔. 예. 요거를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이 뒤에 있는 거는 이제 아까 설명한 클리포트의 나무입니다. 이 원 하나가 이제 그 악마를 얘기하는데, 아, 여기는 얘 거는 이제 세피로트의 나무예요. 여기 세피로트 사 번 이렇게 써있죠. 아, 또 재밌는 거. 요 클리포트의 나무는 그, 그 천사의 반대 속성이라서 얘네는 숫자가 반대로 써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세피로트의 나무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십 번까지 돼 있는데 클리포트의 나무는 숫자가 그냥 써 있는 게 아니고 일 아이 이렇게 써 있어요. 그 i가 이탤릭체 i로 돼 있는데 요거를 어, imaginary number, 상상 속의 숫자, 허수라고 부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포지티브면은 얘네가 천사가 긍정적인 거면 걔네가 네거티브라는 거예요. 네, 허수라고 불러요. 허수의 숫자예요. 근데 여기 나오죠? 요즘 원신에서 허계의 힘, 관계의 힘 나오죠? 네, 거기랑 관련 있을 수 있다. 간단하게 요 정도. 재밌네요. 얘기할 게 많네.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요런 거, 요런 거. 지금 거의 다 썼어요. 대본은. 피피티 하고 있고, 네, 에바 얘기할 거고, 요거 아까 말한 그 클리포트의 나무와 세피로트의 나무, 그 다음에 어, 그 지혜의 뱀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클리포트의 나무. 그래서 얘네 양산형 기체들이 이렇게 쭉 서가지고 클리포트의 나무를 만들어가지고 죽음의 나무를 완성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에반게리온이 악마가 되면서 릴림인 인간들을 다 죽여버리는 거죠. 엘씨엘로 용해시키는 그, 어, 뭐라고 해야 돼? 제사를 이제 완성하는 거예요. 여기에도 나오죠? 강철의 연금술사에 있는 진리의 문이 연금술사마다 다르게 생겼거든요. 근데 에드워드 에릭의 문은 이렇게 세피로트의 나무입니다. 네, 신이 되는 과정이죠. 뭐 이런 걸 준비하고 있는데, 어, 요거는 피피티고, 요거는 피피티고, 어, 제가 이제 편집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 거는 저 얘기가 포함된 신의 심장에 관한 얘기예요. 신의 심장. 요거는 녹음은 다 했어요. 근데 오늘 이게 떴잖아요. 그래서 조금 수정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좀 틀린 것 같은 거는 좀 빼고, 여기에도 이제 이게 나오죠. 세피로트랑 클리포트. 녹음 다 했으니까 오늘 좀 뭐 아니다. 근데 오늘 이거 올려야 되는구나. 명조랑 지금 떠들고 있는 거. 이것도 편집해야지. 할 게 많네요. 예, 보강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죠? E하고 I 이렇게 돼 있죠? 그래갖고 허수 이 번. 이게 바알세불. 허수 사 번 아스타로트. 허수 오 번 아스모데우스. 허수 칠 번 바알. 뭐 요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신의 심장 관련해가지고 저 클리포트의 나무를 기반해서 이제 저게 유대교인데 유대교의 신비주의 종파 중에 하나예요. 카발라라고. 저 카발라의 교리를 가지고 이제 원신에 있는 신의 심장의 정체를 이제 해석하는 그런 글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만들다가 녹음은 다 했는데 영상이 <laughs> 새로 떠서 이거 어떡하지? 뭐 한번 살펴보고 빠른 시일 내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요 지금 찍고 있는 요거를 먼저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요.